안녕하세요. 힐링TV입니다. 오늘 또 저는 능이를 찾아서 또 이렇게 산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. 오늘 또 어떤 능이들이 보여주려는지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산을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. 이제 첫 번째 그 구황자리를 한번 들려봤더니 아직 안 올라왔어요. 고지가 낮아서 그런지. 조금 높은 데로 이제 올라가다 보니까 몇 개 능이가 보이는데요. 어제 저녁에 또 비가 왔죠. 그래서 그걸 많이 먹었네요. 이렇게 올라왔고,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게 지금 물이 많이 먹었죠. 여기도 이렇게 올라온 모습입니다. 전부 다 물이 너무 많이 먹었네요. 좀 약간 푸성푸성한 맛이 있어야 되는데, 그래서 이거, 이런 것도 물 많이 먹은 것은 바서지기도 잘하고, 또 그리고 이동하는데도 굉장히 무거워서 고생을 하죠. 이거 아주 뭐 분위기는 괜찮은 분위기인데요. 여기 하나, 능이 하나 보이는데요. 벌써 썩었네요. 비가 여기서 자주 와서 그런지, 썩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안타깝네요. 벌써 이렇게 썩었어요. 그리고 여기가 뭐 높은 산이거나 그러면 좀 뭐 그럴 수 있다고 치는데, 여기는 높은 산이 아니에요, 지금. 여기는 450고지 뭐 그 근방이거든요. 그런데 벌써 이렇게 썩었네요. 하여튼 이렇게 하나가 발견됐으니까 이 근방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산행을 능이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또 찾아다니고 있습니다. 여기 분위기도 좋고 그래서 좋다라고 얘기를 했는데, 능이가, 줄능이가 아주 눈앞에 딱 들어옵니다. 근데 조금 늦었네요. 아휴, 이거 좀 보세요. 아휴, 얼마나 큰지. 하나가 한 뼘씩 되죠. 근데 요거는 좀 약간 상했어요. 상했는데, 줄능이가 이렇게 난 모습입니다. 그런데, 어떻게 이렇게 날 수가 있을까요? 참. 며칠 늦었어요. 요새 비가 자주 와서 그래, 이거. 참, 보세요. 대단합니다.
이렇게 많이 났는데 이게 한 비만 뭐 많이 안 왔으면 성장한 건 크기는 딱 맞아요. 그런데 비가 많이 오는 바람에 주름을 안고 있네요. 아휴. 야, 참. 아휴, 엄청나네, 엄청나. 어? 이야, 정말 이게, 요게 한 며칠만 빨랐으면은, 어? 아, 참, 대단하네. 하여튼 또 여기, 아, 여기는 개척산행이에요, 개척산행. 국왕자리에 왔다가, 아, 거기는 올해는 안 올라왔어요. 아, 그래서 시간도 많고 그래서 그냥 다른 능선을 넘어서 산행을 하고 있는데, 아, 오늘 또 이제 구강자리 좋은 데를 또 한 군데 이렇게 만났네요. 아, 근데 한 가지 문제가 비를 맞았어요, 올라온 능이들이. 그래서 무게도 무겁고, 이제 뽀얗게 이렇게 보기도 좋고 그래야 되는데요. 그렇지가 않아요. 하여튼 뭐, 어쨌거나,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, 아, 요번 주말 안에 꼭 한번 산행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, 그 버섯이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, 아, 이제 뭐, 비가 당분간 안 올 것 같은데, 안 오기만 한다면, 이제 뽀얗게 이렇게, 예, 습기가 다 말라질 거예요, 아마. 크면서. 그러면 상당히 버섯도 좋은 버섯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오늘 어떻게 힐링이 되셨습니까? 아, 또 혹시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그리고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힐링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